다 때려박아 범퍼카.
리찌군? 퍽퍽하!
방송하세요, 레이나님?
네, 방송인이 방송인.
어, 방송인 반갑습니다.
근데 죄송한데요. 저 지금 미술 입시한 사람이에요.
그럼 방송에서 그림 그리는 거예요?
예.
오, 미술 방송, 그림 그리는 방송?
아니요? 아니 하 님들아 제발 아 진짜 그만해요 진짜.
왜? 방송하면 어때서? 혹시 방송인 무시바람?
아니 무시 발언이 아니라요. 아니라고 해명을 하는데도 님들이 그렇게 무지성으로 우기면은 제발 그만 좀 진짜. 아 리찌군 너한테 인사를 하는 게 아니었어.
내가 인사를 한 게 아니라 저 사람이 너 방송인이라 그러는데 어떡해.
야 그럼 당사자가 방송인이 아닌디. 어따 진짜 참말. 아
아, 전라도 분이시구나. <laughs> 야, 사투리 찰지다, 야.
역시 방송에 재질이 있네. 방송에 재질이 있어.
어따 방송이 아니란게.
아, <laughs> 야, 사투리 개찰져.
아니요잉. 전남 사람이니까.
와, 너무 귀여운데? 전남 어디 사세요? 광주?
옛나 아래지. 더 아래 더.
광주는 전남이 아닌가?
방 전남이지.
광 광주잖아.
근데 더 아래 있어.
오.
고구마로 유명한데. 아 세이지랑 같이 나가줘.
고구마로 유명한데? 고구마로 유명한 데가 어디지?
아 무궁화로도 좀 유명하긴 해.
무궁화? 국회의사당?
아니 거의 말고
<laughs> 예?
<laughs> 아, 해남!
해남 땅끝해남.
땅끝 해남마을.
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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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아, 땅끝마을.
란말.
아, 해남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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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<laughs> 아, 정신없어.
아, 너거들 때문에 지금 집중 안 되잖아.
아, 괜찮아. 내가 캐리하고 있잖아. 그냥 재밌게 게임해.
집중 안 되잖아.
재밌게 게임해.
짜식아. 야 제트랑 스카이.
이것도 면 메 메 메메
아 야 일, 아 우리 일코 주자.
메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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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인.
야 일코 주자.
왜 더 하고 싶어?
야 재미없게 왜 왜 이길라 해.
그럼 그럼 뭐 뭐 던져?
블랙 안 나와요. 블랙 안 나와.
던져?
던져? 던져?
던져 야 던져 던져 다 던져.
던져, 던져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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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분량 안 나오구나.
아 분량이 문제가 아니라요.
아.
어따 너도 진짜 말 더럽게 안 듣는다. 진짜 징글징글하네.
아, <laughs> 아, 여, 영상 각이 안 나오는구나.
영상까지 문제. 아이 세이지 형 넌 왜 또 안 던지고 거기서 그러고 있어. 어따 아이고.
하이고. 아, 읽어, 읽어 졌다, 읽어 졌다.
네, 나이스 나이스.
더요 더요 레나님. 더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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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나님 더요.
근데 이 정도 분량 나오면 유튜브에 올렸을 때 몇 분 정도 돼요?
아 아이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알아.
<laughs> 갑자기 급발진이야, 왜?
올려본 적이 없구만.
<laughs> 아, 너무 귀여운데, 진짜?
야, 곤란해.
혹시 그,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, 근데?
열네 살.
와, 나 이렇게 전라도 사투리가 이렇게 매력 있는지 몰랐네. 아, 딱.
징글징글해. 어따 사투리가 아니란게.
아, <laughs> 아, 그럼 뭐라고요? 어떻게 전라도 사투리 좀 알려줄래요?
아 전라 아 전라 사투리?
아우!
어따 아, 어따 아이 눈 좀 쌌잖아. 응. 왜 좀
어따, 눈총 쌌잖아.
미치겠네.
미치겠네. 맞나요, 이거?
맞아 맞아. 우리 단판 가볼까?
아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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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때요? 단판 하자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여기서 승부 보자.
누가 나한테 치는데?
아, 세이님 그 부활을 해달라니까 왜 풀어요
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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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레이나 너무 귀여워, 진짜. 미쳤다.
아, 아.
야 백삼십팔 백삼십팔.
와, nice! 지지!
아, 오 나이스.
야, 너무 재밌었다. 유튜브랑 방송 놀러와.
네, 잘 가.
방송의 캐리 방송의 캐리.
안녕!
어이.
야, 너무 재밌었다.